경찰은 권력 눈치 보지 마라. 이재명 대표 살인미수 사건에 대한 경찰 수사 발표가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알맹이는 없고 쭉정이만 있는, 핵심은 없고 변죽만 울리는 발표였습니다. 경찰 수사 발표를 듣고 나니 범행 동기, 범행의 원인과 범행에 이르게 된 과정, 배후나 공범 여부에 관해 깔끔하게 이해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의문만 증폭됩니다. 살인 미수범이 직접 작성했다는 7,446자 분량의 변명문은 범행의 동기가 무엇인지 파악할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증거물입니다. 그럼에도 경찰은 전문 공개를 거부하고 일부 내용만 추려 발표했습니다. 나머지는 알아서 상상하라는 뜻인지 아니면 반드시 감춰야 할 내용이 담겨 있어서 도저히 밝히지 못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범인의 신상 정보도 비공개, 비공개를 하는 이유도 비공개, 당적도 비공개, 진상을 밝히라니까 왜 이렇게 감추기만 하는 것인지 도무지 납득이 되질 않습니다. 경찰이 홍길동전을 찍는 건지 아니면 벌거벗은 임금님 찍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왜 살인미수범을 살인미수범이라 부르지 못합니까? 범인은 전직 구청 공무원 출신으로 오랫동안 국민의힘 당원이었다가 이재명 대표 살해를 위해 최근 당적을 바꿨으며 30년 넘게 보수 언론을 구독했고 극우 유튜버를 즐겨보며 태극기 부대 집회에도 수차례 참석한 적이 있는 보수적 정치 성향의 66세 김아무개라고 이름과 나이, 직업 등이 모두 언론에 보도됐습니다. 그런데도 경찰이 살인미수범 신상 정보를 꽁꽁 감추는 이유가 뭔지 의문입니다. 윗선에서 살인미수범 보호라도 하라고 지시라도 내려왔습니까? 권력의 눈치를 보는 듯한 경찰의 이러한 태도는 수사기관에 대한 신뢰를 떨어뜨리는 원인이자 앞으로 테러를 부추기는 오염된 토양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경찰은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합니다. 정치적 고려 없이 권력 눈치 보지 말고 이재명 대표 살인 미수 사건에 대해 전면 재수사하십시오. 공개할 정보들은 모두 투명하게 공개하십시오. 계속해서 경찰이 눈치 보며 미적거린다면 특단의 대책을 강구하겠습니다. 정말로 윤석열 아바타가 아니라면 거부권을 거부한다고 밝혀라.
사람의 생명보다 정치적 득실을 우선하는 태도가 가장 질 나쁜 정치입니다. 그런데 국힘당이 국회를 통과한 이태원 참사 특별법에 대해 부정적인 태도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전쟁 상황도 아닌 평시에 대한민국 수도 한복판에서 159명이 길을 걷다 희생되는 참사가 벌어졌습니다. 진상을 밝히고 추모하고 책임자를 처벌하고 재발 방지책을 세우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이건 보수냐 진보냐 이념의 문제도 아니고 여냐 야냐 진영의 문제도 아닙니다. 그저 생명을 귀하게 여기는 기본적인 사람됨의 도리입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법은 집권 여당이 먼저 나서서 대통령에게 즉각 수용하라고 건의하는 것이 정상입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드디어 나설 때가 됐습니다. 12구 이태원 참사로 희생된 분들도 유가족도 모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말하는 동료 시민 아닙니까? 동료 시민의 고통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윤석열 대통령에게 이태원 참사 특별법 전격 수용하시라고 직접 건의하길 바랍니다. 김건희 특검법과 50억 클럽 특검법 때처럼 윤석열 대통령과 똑같은 입장을 내며 술 안 마시는 윤석열 같은 평가받지 말고 확실히 차별점과 존재감을 보여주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윤석열 대통령과는 좀 다르구나, 윤석열 아바타가 아니구나 하고 국민께서 여기지 않겠습니까?